자, 이번에 배워볼 운동은 등 전체를 골고루 발달시킬 수 있는 케이블을 이용한 rowing입니다. 자, rowing은 앞에서 뒤로 잡아당기는 동작인데요. 자, 케이블을 이용하실 때 그립에 변화를 주셔도 좋습니다. 자, 평평한 플랫 바를 이용해서 rowing 운동을 할 수도 있고요. 자, 지금처럼 손바닥에 서로 마주보는 parallel 그립을 이용해서 rowing을 할 수도 있습니다. 자, 이 rowing 운동을 하실 때 이 어깨의 움직임이 굉장히 중요한데요. 어깨를 이렇게 올려서 rowing을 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. 자, 그런 분들은 어, 등보다 이 위쪽 승모근 쪽에 자극이 많이 가기 때문에 어깨를 올리지 말고 내린 상태에서 어깨가 앞뒤로 움직일 수 있게, 그래서 등을 최대한 많이 구긴다는 느낌으로 하시면 되고요. 운동 중에는 가슴을 앞으로 내미시고요. 등을 곧게 편 상태에서 팔꿈치가 최대한 등 뒤로 많이 갈 수 있게 하셔야지 등이 구겨지는, 수축하는 느낌이 드실 겁니다. 자, 한번 해보겠습니다. 준비. 발을 잡으시고요. 자, 이 상태가 등이 완전히 이완된 상태고요. 팔꿈치가 최대한 등 뒤로 오는 느낌으로 해서 등을 구기는 느낌에 의존해서 운동하시면 됩니다. 자, 하나. 다시. 자, 둘. 견갑골을 서로 모으는 느낌. 자, 셋. 그렇죠. 자, 넷.